안녕하세요. 즐거운 난타 시간 강사 김선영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즐거운 난타를 한번 같이 쳐볼 건데요. 이 시간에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동안 배웠던 기차 장단과 별달거리 장단을 이용한 작품, 음악에 맞춰서 이 작품 츠나각성을 연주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악보를 잘 알고 계셔야, 이해하셔야지 북으로 칠 수 있기 때문에 악보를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보시면 여기서는 숫자가 아니라 글자, 한글로 되어 있네요. 덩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난타에서 덩이라는 글자가 나왔을 때는 양손으로 북을 같이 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1번에서는 덩을 덩덩덩덩을 8번 치세요 라고 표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2번에서는 세모가 있네요. 세모는 뭐였죠? 네, 태를 치는 거였죠. 그러면 태덩덩덩을 8번 반복해서 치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3번에 보니까 이렇게 세모로만 되어 있네요. 세모를 4번 치는 건데요. 자, 이 세모는 태 치는 거니까 4번 태를 치는 걸 8번 반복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자리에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왼쪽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어르신들은 저랑 같은 방향인 오른쪽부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보니까 태, 태, 덩, 덩을 8번 치세요 되어 있어요. 그리고 5번에 보니까 덩덩덩덩 1번이랑 같은 덩덩덩덩을 치는 건데 이건 4번만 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화살표가 있어요. 이 화살표는 여기까지 4번 친 후에 다시 위로 쭉 올라가서 1번으로 가세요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1번으로 올라가서 1, 2, 3, 4, 5번 아까처럼 쭉 연주하시고 마지막 6번까지 연주하시면 츠나각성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6번을 살펴보실게요. 6번은 덩, 태를 3번 치고 R, L, R, 덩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R은 오른손, 그리고 L은 왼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덩으로 태를 치면서 마무리를 합니다. 제일 어려워하시는 게 6번이세요. 그래서 6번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덩태를 3번 치고 R, L, R, 덩으로 마무리합니다. 하나, 둘, 셋, 아래랄, 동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시간이 없어서 제가 다 하나하나씩 보여드리진 못했는데요. 이번에는 음악에 한번 맞춰서 1번부터 5번, 다시 1번으로 가서 6번까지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준비 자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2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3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4번. 5번. 하나, 둘, 셋. 1번으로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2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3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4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5번. 둘, 셋, 넷. 네, 이렇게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츠나각성 어떠세요? 그동안 배웠던 장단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멋진 곡을 연주하니까 훨씬 더 재미있으시죠? 네, 기회가 되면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작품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